이천이십삼 년이 밝았습니다. 매년 일월 일일이면 새해 계획을 세우기 마련인데요. 딱 일월 일일부터 시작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운동도 본운동 시작하기 전에 웜업이 필요하듯이 더욱 생산적이고 만족하는 이천이십삼 년을 위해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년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어떤 라이프를 살아가고 싶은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곰곰이 꽤 오랫동안 생각하고 생각해서 플랜을 세우고 일주일 동안 한번 실행해 보았어요. 욕심이 많게 들리겠지만 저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을 하며 책을 읽고 언어를 배우고 기록을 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으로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선이 예쁘고 따뜻한 카리스마를 가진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물론 뭐든 열심히 하다가 수익이 창출되면 감사하고 그렇게 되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또한 개인적인 시간이 많아진다면 소중한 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에 더 많이 할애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러기 위해 우선 이천이십삼 년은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많이 읽고 기록하며 더 많이 배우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원하는 라이프를 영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고 또 선행되어야 하는 것은 miracle morning인 것 같아요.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니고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아침을 미라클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아침 시간을 아주 소중히 활용하려고 합니다. miracle morning으로 시간을 확보한다는 전제하에 새해 계획을 건강, 일, 자기계발, 재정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고 거기에 대한 세부 계획도 세워봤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건강이기에 올해는 좀 더 건강한 삶을 위해 삶의 패턴을 바꿔보기로 했어요. 저는 저녁 늦게 끝나는 학원 강사이기 때문에 저녁을 먹는 시간이 꽤 늦어요. 게다가 일이 끝나면 마음이 풀어지고 허기가 져서 폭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요즘 miracle morning을 하다 보니까 일찍 잠들게 되고 결국은 먹고 바로 자는 꼴이 돼버렸어요. 공복을 오래 유지하는 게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들어서 폭식을 하고 아침에 또 입맛이 없으니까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도 가볍게 먹고 출근하는 패턴인데 일하면서는 중간에 전혀 먹을 여건이 안 되고 또 말도 많이 하는 일이다 보니 집에 오니까 너무 배가 고프고 허기가 지고 뇌가 생각이라는 것도 하지 않고 또 폭식을 하게 되고 또 아침에 더부룩해서 안 먹고 저녁에 많이 먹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었어요. 그래서인지 살이 심하게 찌는 것 같고 무엇보다 속이 좋지 않았습니다. 항상 뭔가 더부룩하고 식도까지 음식이 찬 것 같은데 배는 고프고 암튼 오랜 세월 유지했던 패턴을 좀 바꿔보기로 결심했어요. 과감하게 아침과 점심을 꼭꼭 챙겨 먹고 저녁을 안 먹거나 간단히 먹는 습관을 들이고자 한번, 어, 일주일 동안 해봤는데요. 아침을 먹는 게 쉽진 않았는데 일단 아침, 점심 둘 다 먹으니까 확실히 저녁에 폭식은 하지 않고 저녁을 굳이 안 먹어도 배가 고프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좀 더 건강한 삶을 위해 바꾼 루틴 두 번째는 오전에 하던 산책과 마사지, 스트레칭을 저녁에 하는 겁니다. 우선 오전에 산책도 하고 그 외에 할 일들을 다 하려니까 시간이 부족하고요. 오전 시간에 좀 더 창의적인 일들을 하고 싶기도 하고 저녁에는 집중력이 현저히 떨어지기도 해서 몸을 움직이는 일을 저녁에 하면서 좀 더 자기 전에 움직이면 그 운동한 게 아까워서라도 먹는 게 조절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었기에 시도를 해봤어요. 일단 저녁에 걷고 스트레칭을 하고 이러니까 잠은 확실히 잘 오는 것 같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세 번째 플랜은 허기지기 전에 먹는 건데요. 이건 폭식을 막기 위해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오래 참으면 결국 터지는 게 맞아요. 제 의지를 절대 믿지 말고 배고플 때는 적당히 먹기. 그래서 학원에서 마실 수 있는 단백질 음료 등을 지금 찾고 있어요. 더 이상은 학원에서는 먹을 여건이 안 되니까 퇴근 후에 폭식을 하게 된다라는 자기 정당화를 멈추고 상황에 맞게 방법을 찾아보기로 합니다. 건강에 대한 얘기가 다 다이어트에 관한 것처럼 들리지만 살을 빼고 싶은 것보다 건강하고 선이 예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강해요. 작년처럼 생활하면 너무 살도 찌고 건강도 안 좋고 몸도 혐오스럽게 바뀔 것 같거든요. 올해는 좀 더 건강하고 배가 나오지 않고 예쁜 선을 가진 몸을 가지고 싶습니다. 만약에 재미있게 할 운동이 찾아진다면 뭔가를 배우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일은 제 인생에서 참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평생 해야 할 일을 하고 싶은 일로 바꾸는 게 궁극적인 목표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바로 지금 현재 하는 일을 그만두거나 하는 건 너무 충동적이기에 올해는 진짜 원하는 일을 위해 많이 준비하는 한 해가 되고 싶어요. 일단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진심을 다해야 한다는 생각을 해요. 올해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고 또 다른 일을 하더라도 미련이 없어야 하기에 지금 하는 일을 결코 등한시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올해는 좀 더 고민을 하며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많이 올리고 싶어요. 사실 노력에 비해 결과가 미미하지만 일단 시작을 했고 열심히 꾸준히 할 거고 구독자 수가 늘고 수익이 생긴다면 엄청 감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블로그를 꾸준히 하고 싶었지만 아무리 일찍 일어나도 제일 뒤로 밀리는 게 블로그였어요. 하지만 산책과 스트레칭을 저녁에 하기로 했으니까 좀 더 시간을 기록하는 데 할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인스타도 시작할 생각이에요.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있었는데 유튜브도 하고 요즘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하는 게 옳다고 느낍니다.
올해는 책을 더 많이 그리고 자세히 읽고 싶습니다. 책을 많이 읽는 건 아니지만 읽는 걸 좋아하고 또 더 읽고 싶은 마음이 크기에 오전 시간에 시간을 정해놓고 책을 읽고 있는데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올해는 읽고 싶은 책 목록도 적어놓고 좋은 글귀나 느낌은 기록으로도 남기면서 기억에 남는 독서를 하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꾸준히 한 것 중 하나는 영어를 배우는 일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했고 열심히 할 때도 대충 할 때도 있었지만 손에서 아예 놓은 적은 없는 정말 저와 영어는 애증의 관계인 듯해요. 저의 영어 사랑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속될 듯합니다. 다만 올해는 좀 더 일상 속에서 부담 없이 영어를 접하고 꾸준히 책상에 앉아서 의식적으로 영어 공부하는 시간에 대한 강박을 버리기로 했어요. 대신 제가 왜 이렇게 집착하듯 영어를 공부하는지에 대한 원인을 찾아볼 생각이에요.
I will make up for it next time. I will make up for it next time. I know you are.
자기 개발을 하는 건 결국 멋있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가장 시간이 많이 드는 일은 감각을 키우고 자기만의 확고한 취향을 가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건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아니기에 올해는 좀 더 이것저것 경험하고 접하기 위해서 여행도 많이 하고 혹시 마음에 드는 전시회가 있다면 귀찮다는 이유로 서울 나가는 것을 미루지 않기로 합니다. 올해는 저축을 늘리고 저 자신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할 계획이에요. 사실 작년엔 저축을 거의 하지 못했어요. 상반기에 집을 구매할 때 받았던 대출들 중에 신용대출을 상환했고 또 필요에 의해서 중고 경차이긴 하지만 차를 구입했고요. 아버님 그리고 엄마의 칠순도 있었고 동생도 결혼을 해서 목돈이 꽤 많이 들어갔고요. 구름이가 아파서 병원비도 좀 들어갔어요. 물론 좋은 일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하고 구름이도 많이 호전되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는 중이긴 해요. 근데 너무 돈이 없으니까 불안하더라고요. 올해는 저축을 좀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작년엔 행사도 많았지만 개인적으로 그런 행사를 핑계로 좀 사치도 했던 것 같아요. 옷도 평소 때보다 많이 사고 이것저것 굳이 필요한가 싶은 것도 많이 구입한 것 같거든요. 반대로, 어, 우리 자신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는 좀 인색했는데요. 그것도 또한 여러 행사들이 좋은 핑계거리가 됐어요. 가령 동생이 결혼하니까 옷은 사야 돼 이러면서 이번엔 동생이 결혼해서 돈 쓸 일이 많으니까 책은 다음에 사자 이런 식이었거든요. 굳이 필요하지 않은 옷들은 새해가 되면서 다 정리를 하고 물건들도 좀 줄이고 있어요. 물건들에 신경을 쓰는 에너지를 줄이고 정말로 원하는 일에 에너지를 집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옷도 사놓고도 입던 옷, 편한 옷들만 입는 걸 보니, 어, 저는 굳이 옷이 많이 필요가 없나 봐요.
I think you should just make it up.
대신 책을 사고 배우고 뭐 전시회를 보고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걸 경험하고 이러는 데는 돈을 아끼지 말아야겠다고 계획했어요.
I think you should just make it up. I think you should just I think you should just I will just make something up.
올해 이렇게 한번 살아보고 뭔가 저에게 변화가 생긴다면 저의 경제관념도 바뀌겠지 하는 생각을 합니다.
I will just make something up. I will just make something up. I will just make something up. I will make up for it next time. I will make up for it next time.
이천이십삼 년 계획을 미라클 모닝을 전제로 네 가지로 분류를 했지만요. 여러 가지가 연결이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가 저에 대해 충분히 생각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올해는 저를 좀 더 돌아보고 좀 더 저답게 더 발전하는 삶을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들 이천이십삼 년 화이팅입니다.